A, B, C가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으면 일단 이 가운데 있는 친구를 뭐라고 부른다? 등비중항이라고 부른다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 친구의 제곱이 누구와 같다? 앞에 거 뒤에 거의 곱과 같다. 이건 괜찮죠? 오케이? 자, 그럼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제 연립하는 문제가 있을 거고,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미지수를 놓는 게 있는데, 등비중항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세수를 다룰 때는 앞에 거를 A라고 놓고 뒤에 거를 R을 곱한 거, 요거를 R을 이렇게 두 번 곱한 거 이렇게 놓고 푸는 게 훨씬 더 깔끔하다. 그죠? 그러니까 뭐 가운데 거를 B라고 놓고 나눈 거 곱한 것보다는 실제로 여기에 있는 이 순차적으로 제일 앞에 걸 A, 두 번째 걸 공비 하나, 공비 두 개, 이게 훨씬 편하다고. 그래서 세수가 등비수열일 때 이 2번 문제가 사실 실제 문제에서 진짜 많이 나옵니다. 근데 이제 얘하고 조합으로 제일 많이 주는 게 누구였냐면 바로 세 개의 합스곱이었죠. 좀 기억날까요? 합스곱. 그러니까 이 세 개를 그대로 싸그리 더하면 어떻게 돼? A 더하기 AR 더하기 AR 제곱인데 그걸 묶어보면 이렇게 나오는 게 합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스 한번 볼까요? 스? 이렇게 곱한 게 뭐야? A제곱 R. 이렇게 곱한 건 제일 좀 크니까 A제곱 R 세제곱. 그리고 이렇게 곱한 건 뭐다? A제곱 R제곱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딱 더해주면 이게 뭐다? 스 이렇게 됩니다. 맞죠? 그리고 마지막 세 개를 다 뭐 한 거? 곱한 거 하면 A가 몇 개고? 세 개고 R도 몇 개? 세 개. 그러니까 A 세 개, R 세 개 이렇게 나오죠. 자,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만 정리 잘하면 문제가 되게 쉬워져요. 자, 한번 봐봐. 일단 이 곱은 묶어보면 분배했을 때 AR의 몇 제곱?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누가 나와? AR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잘 봐야 되는데, 자, 이 두 개하고 요거 이런 걸 이제 조금 두 개를 놓고 관찰을 좀 할 줄 알아야 돼. 일단 여기 항 몇 개 있다? 세 개. 여기는 항 몇 개 있다? 세 개. 세 개, 세 개 더해져 있어요. 그쵸? 그러면 뜯어서 보라고. A, A, A. 맞지? A제곱, A제곱, A제곱. 그러면 나는 이걸 누구로 묶으면? A로 묶으면 여기는 A, A, A 이렇게 뜰 거라고. 그지? 얘는 R의 0제곱, 1제곱, 2제곱. 돼요? 얘는 1제곱, 2제곱, 3제곱. 그러니까 이건 누구로 묶으면? R로 묶으면 이건 1 플러스 R 플러스 R의 제곱이라고.
A 제곱
라고. 맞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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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? 아니요? 나 뭐 한 거야?
A
맞죠, 맞죠. A를 하나 빼온 거죠, 그죠? 아, 좀 멋있는 척 하려고 또 라고 했는데 틀렸어.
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AR, AR, AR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. 그죠? 여기도 똑같이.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진다. 이 합이 소로롱, 얘가 샤샤샹 이렇게 되고 얘가 띠로링, 여기가 띠로링 이렇게 된다고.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몇 개를 주면? 두 개를 주면 우리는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얘를 구할 수도 있고, 이렇게 두 개를 주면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얘를 구할 수도 있고, 뭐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온다는 겁니다. 되죠? 그래서 이제 참고 우리 문제 있는 거 하나만 딱 한번 하고 여러분들 한번 풀어봐봐. 이거 사실 여러분 다 알 텐데, 그죠? 이런 게 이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예제가 뭐야? 요런 직육면체하고 거기에 뭐 3차 방정식 근계수 뭐 이런 문제인데 저는 뭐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여기가 A, B, C고 얘한테 이제 겉넓이가 80, 모서리 합 얘가 40, 그리고 부피가 얼마입니까? 뭐 이렇게 이제 문제를 준 거거든요. 이거 가지고 한번 살짝 연습을 하고 ABC는 등비수열이다. 뭐 이렇게. 자, 요거 하나 같이 풀고 여러분들이 한번 실습해 보시죠. 라고 한다면, 자, 일단 문제를 보시면 이래요. 조건이 이렇게 준 거야. 이렇게 생겨있는 직육면체가 있는데 이 직육면체 세변이 A, B, C다 이렇게 줬고 이 아이의 모서리의 전체합이 얼마? 40이고 얘는 겉넓이가 80인데 부피를 한번 구해보자 이렇게 지금 준 거예요. 그리고 그 각 변은 순서대로 보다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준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걸 식으로 짜보면 일단 모서리의 합은 A가 몇 개고? 4개고 B도 몇 개고? 4개, C도 4개. 그러니까 얘는 A와 B와 C가 몇 개다? 4개다 인 거니까 합이 얼마예요? 합이 10이에요. 뭐 이렇게 지금 준 거죠. 그리고 이제 겉넓이는 이렇게 생긴 이 면이 AB인데 AB가 몇 개? 2개. 그래서 EAB. 그리고 이렇게 생긴 애가 BC인데 BC도 몇 개? 2개. 그러면 CA도 2개. 그러니까 D가 얼마입니다? 80입니다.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얼마다? 40이다. 이렇게 된 겁니다. 됐죠? 그럼 얘하고 얘하고 이게 얼마고? 10이고 이게 얼마라고 준 거야? 40이라고 이렇게 준 거랑 똑같잖아. 그러면 얘가 10이고 얘가 40이면 얘가 10이니까 얘가 얼마? 4. 됐죠? 그러니까 곱은 얼마? 4의 세제곱 64 이렇게 하면 된다고. 뭔 말인지 되죠? 그게 뭐야? 부피인 누가 된다? ABC 이겁니다. 이렇게 끝나는 거야. 뭔 말인지 되지? 자, 일단 43까지 후다닥 한번 해보시고요.